안녕하세요. 아쿠아티스트 제이케입니다. 오늘은 버블매거스 N 원아쿠아 자동 롤필터 롤 교체 방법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아쿠아 자동 롤 필터는 이렇게 다 차게 되면 제거를 해주셔야 되고요. 간단하게 홈이 있기 때문에 반대쪽 모터가 달린 반대쪽을 살짝 들어서 열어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를 꾹 눌러서 중심축이 중요 부속이죠. 요게 나올 수 있도록 한 다음에 이렇게 나오게 되면 말려졌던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틀어주시면 쉽게 내부의 부속을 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부의 부속을 쏙 빼실 수가 있고요. 그런 다음에 요 아크릴 부속, 그리고 새로운 이제 롤필터에 들어있는 종이 부속이죠. 지금 롤 모터에 끼워서 장착할 수 있는 이 아크릴 홈에 맞게 장착할 수 있는 요게 들어있고요. 요거를 이제 갈라져 있는 부분을 아크릴 돌기가 나와 있어요. 돌기에 맞게 끼워 주시면 되세요. 돌기에 맞게 끼워 주시고 좌우측 정확하게 중앙에 위치하도록 작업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왜냐면 이제 롤이 돌아가면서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기 위해서 가운데 쪽으로 작업을 미리 사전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새로운 롤에 보시면 중간에 이렇게 금이 살짝 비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너무 힘줘서 따지 마시고 살짝만, 아주 살짝만 따시면 끄트머리를 딱 정확하게 잡으실 수가 있으세요. 왜냐면 끄트머리 쪽이 좀 두껍게 돼 있어요. 두 겹, 세 겹인지는 모르겠지만 두껍게 돼 있고, 이렇게 회전 방향에 맞게 자동 롤 필터에 거치한 다음에 얘를 이제 물속으로 넣어서 다시 이제 반대쪽으로 나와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계 방향으로 동그라미가 시계 방향으로 돼 있게 하셔서 밑으로 넣어서 맨 밑에서 꺾으셔야 되기 때문에 꺾을 때 이 반대로 꺾는 것보다 이렇게 돌기 돌아 있는 방향으로 꺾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한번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줌인을 좀 해서 보이시죠? 여기까지는 쉽게 내려오는데 이제 여기서부터 좌측으로 꺾어서 좌측에서 상단으로 꺾는 작업을 손으로 밀어 넣어서, 이럴 때 이제 중요한 게 반대로 해봤더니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쏙 들어가게 한 다음에 아래쪽에서 이제 끌어 당겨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끌어서 당긴 다음에 이제 좌측에 있는 부분, 여기 부분, 여기 마무리를 좌측으로 다시 당겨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동 롤필터가 잘 이제 타서 내려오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올려주시면 되시고요.
올려서 위에다가 살짝 잠깐 놔두고, 아까 우리가 작업한 그 아크릴 블럭에 표지 아까부터 저장되어 있네요. 이 원형 부분, 거기에 이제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어요. 양면 테이프를 제거하시고, 그 다음에 이 돌기 보이시죠? 돌기 모터가 약간 반달형 돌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해요. 양면 테이프를 바로 붙이는 게 아니고 양면 테이프 끝자락부터 돌려서 한 바퀴 돌아갔을 때 남거나 삐져나오거나 하지 않게 이렇게 작업해 주시는 게 가장 안전하게 해서 하면 바로 모터에 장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보통 돌기에 맞게 다 회전을 딱 해주시면은 돌기에 맞게 해주실 수 있고요. 그런 다음에 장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실표 참고.